안녕하십니까. 저는 청주에 있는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릎의 인대 파열 중에 전방십자인대 파열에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재건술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블로그나 유튜브 아니면 홈페이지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저희들은 타가건을 이용하지 않고 자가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십자인대 재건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이제 자가건을 이용해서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하면 어떤 결과가 얻을 수 있는가. 최근에 한 1년 전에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받았던 환자인데 또 다른 연골 손상으로 인해서 수술한 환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환자의 전방십자인대 수술한 결과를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아주 좋은 결과를 얻었었다고 미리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저희 이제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희들은 이제 자가건을 이용해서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하고 있는데, 주로 자가건은 햄스트링 힘줄 중에 반건양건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이 우리가 이제 환자 무릎에서 채취한 반건양건인데, 이런 힘줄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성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대 역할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모양을 만들고 강하게 하기 위해서 주위 실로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고정을 하는 그런 성형을 하고 있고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20대 초반 환자였었는데 스포츠 손상으로 다쳤고요. 그 당시에 전방십자인대 파열을 진단을 내려서 수술을 하게 됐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전방십자인대 파열에 대한 재건술을 하게 되면은 봉합을 하거나 그런 수술은 아니고요. 재건이라는 의미는 다시 만들어 넣어준다는 의미거든요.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위쪽하고 아래쪽에 이렇게 드릴로 터널을 뚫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터널을 뚫고 이식물을 이제 삽입을 한 후에 위아래 이제 고정을 하게 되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이제 내시경 사진인데요. 십자인대가 완전히 끊어져서 이게 아예 없었습니다. 이렇게 비어 있었고요. 여기도 보면 일부 남아있는 십자인대도 이게 너덜거려서 거의 기능이 없는, 그러니까 아주 완전한 파열이었었고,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앞서 보여드렸던 성형을 한 이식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터널에 통과하는 영상이고요. 이건 위아래 고정이 다 되어 있는 전방십자인대 수술 후의 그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 환자는 지금 이제 수술하고 한 1년이 좀 넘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다시 다쳐서 연골이 파열이 돼서 다시 수술을 하게 됐는데, 이것이 이제 그 환자의 그 전방십자인대 수술한 걸 다시 확인한 사진인데, 이렇게 보시면 없었던 인대도 주위에 생겼고요. 이식을 했던 그 인대도 지금 아주 유지가 잘 되고 이렇게 재생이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십자인대에 대한 결과는 아주 뛰어났던 환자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전방십자인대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꼭 이제 유념하셔야 될 게 자가건을 쓰는가 타가건을 쓰는가에 대해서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가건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타가건에 비해서 아무래도 이게 내 거지 않습니까? 본인 거기 때문에 거부 반응이 없어서 염증이 안 생기고 수술 후에 이제 물도 많이 차고 아프기도 그런 환자가 있는데 그런 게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재생이 잘 되죠. 또 하나는 살아있는 조직이니까 재생되는 기간도 짧고 다 낫고 나서도 이렇게 덜렁거리는 불안정한 상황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자가건을 이용한 전방십자인대 수술이 좋다는 것을 이 환자를 통해서 제가 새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자신 있게 전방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수술이 필요한 분들한테 자가건을 이용한 전방십자인대 재건술을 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가건을 이용한 전방십자인대 수술을 한 환자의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동영상을 한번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